자, 그럼 여기서 지금 약간 이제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돼? 둘이서 이 식과 이 식이 같아지려면은 아까도 얘기한 거 나왔네. 여기 값이랑 여기 값이랑 다르죠. 다른데도 서로 같아야 돼. 그럼 이 덩어리가 몇 되면 되는 거야? 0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힌트는 2a 빼기 b 더하기 c가 2 되면 된다라고 가르치는 것 같아. 응? 요 밑에도 마찬가지 식이 하나 나오겠네. 응? <clears throat> 야, 그리고 선생님이 이게 좌극한 우극한을 왜 나눠서 풀고 있니 지금? 좌극한 우극한 나눠서 풀 때는 언제 나눠서 풀라고 했어요? 기본적으로 합성함수 들어가고 그다음에 절대값 들어가고 가우스 들어가고 그다음에 여기처럼 식이 갈라져 있을 때 이제 갈라져. 식이 갈라져 있을 때는 얘가 클 때랑 작을 때랑 나눠져 있잖아, 식 자체가. 그러니까 이럴 때는 나눠서 푸는 거야. 자, 1보다 작을 때는 뭐 집어넣으면 되다? fx에 1보다 작은 숫자는 여기 가우스 또 들어갔네, 그지? 자, 한번 해볼까요? 1보다 조금 작은 숫자 있어. 0.9야. 0.9의 가우스가 얼마니? 0이죠, 0. 여긴 0이니까 뒤에 건 볼 것도 없어요. 0 나와, 0. 1보다 조금 큰 거, 1보다 조금 큰 거 1.1 집어넣어봐. 1.1에 가우스 아니지, 얘는. 2네. 여기 가우스 아니다. 거기 2 써져 있지, 함수가. 응? 1 쓰면 얼마 나오니? 1 쓰면은 2 더하기 2a 더하기 b 더하기 c 나오지, 이렇게. 야, 서로가 같아야 돼. 서로 같아야 되는데 이미 위에서 결론이 나왔죠. 0 곱하기 거시기는 뭐야? 그냥 0이죠, 0. 그럼 여기 두 번째 힌트에서 알려주는 힌트는 뭐야? 2a 더하기, 그죠? 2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야? 2a 더하기 b 더하기 c 자체가 얘가 0 나와야 되니까는 마이너스 2면 되겠네. 자, 여기서 b값 나온다, 얘들아. 봐봐, 봐봐. 2a 더하기 c, 그죠? 마이너스 b 플러스 b니까는 둘이 뭐 하면은?
더하기.
둘이 더할까? 둘이 더하면은 4a 더하기 2c가 얼마야? 0 나와. c는 마이너스 2a라는 관계식 하나 나올 것이고. 그럼 c가 마이너스 2a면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둘이 지워지니까 b 자체가 얼마야? B 자체가 마이너스 2 나오는 거 맞지?
네.
여기까지 됐죠? 자, 이제 A랑 C를 알기 위해서 힌트 하나 더 나왔습니다. 나조건 보세요. 나조건. 나조건이 조금 어렵더라고 보니까. 응? 자, 나조건이 뭐냐면은 이거예요. 잘 보시면은 해석 잘해야 돼. 나가 좀 어려워. 분수식 나왔는데 분수식이 이렇게 돼 있어. fx, hx랑 gx로 돼 있는데 그 다음 문장 잘 보세요. X가 0 빼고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라고 나왔지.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할 거야? 분수식이 불연속되는데 내가 어디라고 했어? 분수식 불연속되는데 분모가 0 된다고 했죠.
분모.
그럼 얘가 딱 봐도 hx가 어디서 0이길래 0에서 x가 0에서 0이니까 x가 0에서 h0은 0 나오길래 0 나오니까 그걸 빼고선 다시 그 연속이라고 한 거야.
0.
예를 들어서 x가 1이어도 x가 1일 때 h1은 0 나온다면 안 된다는 그런 해석이죠.
0 빼고 다 실수를 했으니까 0일 때는 0 나와야 돼. 그럼 h가 뭐라고 나왔니 거기? H는 공교롭게도 내가 이 정보를 알아냈는데도 불구하고 그 h 0 집어넣어봐. 그러면 x로 묶여있으니까 0 나오죠 반드시. 그럼 내가 여기서 이렇게 조사해볼게. Hx는 x로 묶을 수 있는 식이야. 보니까 x로 묶으니까 x제곱 플러스 4dx 더하기 얼마 나왔니? 4 나왔니? 4? 이렇게. 봐봐. 얘 때문에 0이니까 0 나온다고. 여기서 놓쳐서는 안 되는 게 뭐야? 그럼 그 뒷녀석은 뭐가 돼야 돼? 아무리 다른 걸 집어넣어도 0 나와서는 안 되죠. 뭔 얘기인지 이해돼? 다른 걸 집어넣어서 0 나오면 안 돼. 그래서 여기서 요걸 따가지고 이 함수를 y는 x제곱 더하기 4dx 더하기 4는 0 나오는 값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해석한다고.
네,
다시 왜 그러냐고? 이거 해석을 잘해봐. 요 분수식이 x가 0 빼고 모든 데에서 모든 수에서 연속이라고 했어. 모든 수에서 연속. 그럼 만약에 이 분수식이 예를 들어서 x, x 빼기 1분의 뭐 x 빼기 2라고 해봐. 뒤에는 위에는 뭔가 샬라샬라 나왔어. 이런 분수함수는요 어디서 불연속이야? 지금 딱 봐도 0이랑 1이랑 2에서는 안 되지. 근데 문제에서는 0만 빼고선 다 연속이랬으니까 이런 거 갖고 있겠다는 거야, 안 갖고 있겠다는 거야? 이런 거 안 갖고 있다는 거야. 얘가 아무리 인수분해 해도 뭐밖에 안 나와? X를 이런 거밖에 안 나온다고. 이해돼? 다른 건 나와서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미 X를 갖고 있잖아. 그럼 나머지는 0 돼서는 안 된다고. 해석이 됩니까?
네.
그리고 조심해야 될 거, 요거 문제가 쉬운 게 얘가 결정돼 있어요. 뭐가 결정되냐면은 요 플러스 4가 결정돼 있지 얘들아. 나는 만약에 이 문제를 조금 더 그럴싸하게 내고 싶으면은 여기를 4라고 하고, 여기를 4라고 하고 여기를 A라고 하잖아. 만약에 이렇게 문제가 바꿔냈어. 그러면 A가 0이어도 돼, 안 돼, 이거는? 이거 A가 0이어도 되죠? 왜 A가 0이어도 돼? A가 0이면 무슨 일이 벌어져? X 또 뽑아내도 돼, 안 돼? 또 뽑아내야 되는데 물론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건 그 뒤에 거야. A가 0이면 마이너스 4에서도 또 불연속이지. 만약에 여기도 미지수 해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미지수 하면 얘가 B야. 그죠? 그럼 이렇게 하면은 X가 0에서도 불연속 되는 건 맞는데 여기 뽑아낼 수 있는 것들이 마이너스 B 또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낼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일단 그런 이제 혼란을 좀 피하기 위해서 그냥 대놓고 여기다가 얘만 처리하고 얘만 미지수 처리하고 얘는 상수 처리해버린 것 같아. 보니까. 자, 그럼 여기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이 조건 배웠잖아 우리 1학년 때. 고1 때 배운 거죠. 이차함수가 x축과 만나서 안 돼. 못 쓰면 돼요.
3배.
판별식 쓰면 되는 거예요. 판별식. 그래서 이 문제는 막판에 판별식 쓰면 되는데 판별 쓰면 조금 의심되는 게 내가 보니까 판별 쓰면은 4d제곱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4가 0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되는 거 보여? 붕 떠 있어야 되니까.
그럼 D가 누구랑 누구 사이 있지? 마이너스 1과 1 사이 있어, 이렇게. 는 0 들어가 안 들어가? 그리고 는 0. 얘가 중근 가져도 돼, 안 돼? 중근 가지면 안 되잖아. 그건 아예 가지면 안 된다니까. 그러면 여기서 의심되는 게 D의 값이 나오는 게 아니라 D의 범위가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하다가 봤는데 문제를 또 끝까지 보세요. 문제 놓친 게 있지. 그렇지. 정수라는 것 때문에 풀려. 정수. A, B, C, D 정수 보여 얘들아? 그렇기 때문에 D가 결정되는. D는 몇으로 결정해라? 0으로 결정해라. 알겠지? 이렇게 해서 풀리네. C 찾으러 가야겠네. C랑. 그죠? 그럼 D가 0이면은 <clears throat> 거기 나머지 뭐 어떻게 찾으러 갈까? 나머지는 정수 A, B, C, D라고 했구나. 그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마지막에 이제 검산을 좀 해봐야겠네. 그죠? GX가 다 나왔고, 그 다음에 HX 나왔지. HX 나왔고, 자, 여기다 다시 갈게요. 좀 칸이 모자랄 것 같은데 여기다가 자, 다시 보세요. 뭘 조사할 거냐면은 얘 연속성 물어볼 거니까는 얘 연속성 진짜 조사하러 가보자고. X가 뭘 조사할까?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1도 있고 1도 있지. 그지? <clears throat> X가 잠깐만, 끝난 게 아니구나. 여기서 놓친 거 하나 있네 보니까. Fx 잘 봐. Fx가 내가 지금 어디서 조사했니? 끊어질 때가 어디 어디라고 했어? 마이너스 1이랑 1이라고 했지. 보니까는 여기 지금 C를 못 찾아. C가 마이너스 2에 요거 찾으러 가려고 검산을 해보려고 했더니 검산해도 그게 그거야. 계속 똑같아요. 하나 놓친 게 있어 보니까. 요거 뭐야? Fx가 무슨 함수로 나왔어? 가우스 나왔죠. 가우스. 가우스는 니네가 상태를 살펴보면 알겠지만 얘가 지금 어디서 조사해서 x가 마이너스 1과 1 조사했는데 그거 말고 또 끊어지는 데가 보이지 않아요? 숨겨져 있는 거야. x 얼마에서? 0에서 끊어지는 거 보이죠? 0에서. 가우스는 0에서 끊어져요 이거. 그죠? 0에서 어떻게 그려져? 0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기억나지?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1에서는 이렇게 하잖아. 그죠? 이렇게. 그 때문에 0에서 끊어지기 때문에 이거 거기다가 하나 조사를 더 해야 돼. X가 0에서도 조사를 해야 돼요. 알겠죠? 그걸 못 조사하면 C랑 A는 절대로 안 나올 것 같아 보니까. 아, 빠뜨리고 갔네. 자, 그래서 X가 0일 때 0보다 작은 거 조사하러 가자 얘들아. 0보다 작은 거는 가우스 자체를 가지고 얘기해야 돼. 0보다 작은 거 보시면 알겠지만 어디에 가까이 가? 0보다 작은 함수 뚜루루루 가까이 가면 여기 타고선 어디에 가까이 가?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얘는 마이너스 1이고 그 뒤에다가 gx에다 0 집어넣어봐. Gx에 0 집어넣으면 뭐 나오니? C 나오잖아. C. 그래서 마이너스 C 나오겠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조사한 거. X가 0보다 큰 거는 여기 계속 어디에 가까이 가? 0에 가까이 가죠. 얘는 0이네. 0. 뒤에 거는 뭐 나와도 상관없어요. 얘는 0이에요. 뭐야 그러면 아까 C랑 A는 둘 다 다 0이겠네. 그죠? C가 0이니까 여기서. 그럼 다 나왔다. C는 0, A는 0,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2, D도 0. 다 0이고선 얘만 혼자서 마이너스 2 있으니까 그렇게 찾으시면 답 나오겠네. 됐어요? 그 다음에 저기 193번 가볼까? 193번? 193번 괜찮아요 이거? 어때요?
풀어봤니? 내가 좀 3스텝도 좀 욕심내서 좀 풀어보면 여기 3스텝이 나는 이 고쟁이가 내신 고쟁이라고 이름은 타이틀을 내신이라고 써놨는데 좀 내신도 아니야. 이거 보면은 3스텝 보시면은 그게 나와 있어요. 저기 뭐야 수능 문제를 좀 많이 집어넣어놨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193번 이거 192번도 그때 풀어줬죠. 192번 수능 문제고 195번, 196번 이거 다 수능 문제 모의고사 나왔던 문제라서 괜찮은 문제들 같아. 어? 오히려 블랙라벨이나 이런 것들이 내신 문제가 조금 많아가지고 그런데 자 193번은 이렇게 해석해볼게요. 내가 193번 그 디귿만 좀 해석해볼게. 디귿만. 자 디귿 <clears throat> 디귿 해석할 건데 일단 기역부터 해볼까 그냥. 자 봐봐. 기역에서는 거기다가 표현을 이렇게 해보자. 1에 플러스 넣었으니까 얘들아 이렇게 x가 1에 플러스일 때 fx 그 다음에 f-x라고 했는데 자 1에 플러스 맞지? 야 그대로 넣자. X에 1 플러스야. 그 다음에 내가 이거 어떻게 하라고 했어? 이거 대칭으로 보지 말라 했지. 극한에서는 대칭으로 보지 말고 그냥 합성함수로 보라고 그랬지. 그럼 집어넣을 때 뭐가 돼? F 마이너스 1 되는 건데 봐봐. 1 집어넣었으니까 여기 안에가 마이너스 1 되는 거 맞지? 근데 내가 여기가 무슨 함수인지 확인하라 했죠. 증가인지 감소인지 그거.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감소함수니까는 플러스 되는 부분은 반대로 뒤집어준다고 했어요. 플러스가 뭘로? 마이너스로 뒤집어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 확인하면 되는 거야. 기역은. 자 쫓아가봐. 1의 플러스 얼마니? 1의 오른쪽 가까이 가면 내려오고 있는 거 보여? 얘 어디에 가까이요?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네, 마이너스 1의 왼쪽은 봐봐. 마이너스 1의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걔는 다 1이네. 1. 그지? 둘이 더한 거 0 나온다. 기역은 맞네요. 자 니은도 디귿만 하려고 했는데 니은이 좀 걸려가지고. 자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많이 볼 거야. 자, 요 함수는 해석을 해보세요. 이거 어떻게 해석합니까? 이거 그냥 뭐 어렵지 않게 fx가 양수면 어떤 함수 나와?
0
그냥 나오니까 0 나오죠. 0. 얘는 0이라는 함수가 나올 거고 fx가 음수면 어때? 음수면은 원래 나왔던 함수의 두 배를 씌워줘서 나오라는 얘기야.
2
알겠지? 그러면은 자, 이거 대충 그려볼게요. 이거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림이 저렇게 나왔는데 선생님 너무 복잡한 거 아니에요 하는데 자, 해석을 해보자. Fx가 양수라는 게 무슨 뜻이야 얘들아? Fx 양수라는 거?
Y가 위에
X축보다 위에 그려져 있는 거죠. 위에 그려져 있는 건 다 무시하라고. 그럼 위에 그려져 있는데 무시하면은 거기 보시면은 마이너스 2 보이니 얘들아? 문제에선 마이너스 2 표시가 안 돼 있어요. 그죠? 지금 모양이 이렇게 가 있을까? 이렇게 가 있을까? 거기 여기 마이너스 1 찍혀 있고, 그지? 여기 마이너스 2가 표시가 안 돼 있으니까 표시하시고 그 함수식 나왔으니까 가능해.
양수인 부분에서 0이니까는 여기 올라간 부분 다 쌩 까도 돼. 밑에 내려가는 부분만 그거를 두 배로 가래. 그럼 이제 이런 거 좀 약간 변형할 수 있어야 돼. Fx 값의 두 배라는 거는 이 기울기가 몇 배로 되는 거야? 기울기 두 배 되는 거죠. 그럼 더 가팔라지겠지. 그럼 원래 그렸던 그래프에 요 밑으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기울기가 두 배 되는 거야. 이렇게. 요런 거 이제 그려야 된다, 얘들아. 알겠지? 어떤 과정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정도는 이제 니네가 어렸을 때부터 함수 해왔으니까 알겠지 해가지고 막 나온다고 이렇게. 응? 그 다음에 어디까지 계속 0이니? 계속 0 나오는데? 1까지 0이죠. 1까지 0. 이렇게 해서 1까지 0. 여기까지는 계속 0이 나와요. 이렇게. 중간에 끊어지는 데가 없죠. 중간에 끊어지는 데 없이 0 나옵니다. 계속. 그런데 1에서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 1에 밑에 걸리는 값이 얼마니? 여기가 마이너스 1인데 그때 값은 원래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그 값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 1 집어넣으면 이 함수 자체는 뭐가 나와요? 이 함수 자체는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나왔던 게 두 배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몇 나와요? 마이너스 2 나온다. 더 밑에 찍힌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기울기가 더 가팔라진다고. 여기서 가팔라져가지고 구멍이 뚫려져 있니? 색칠돼 있니? 색칠돼 있죠? 색칠. 색칠돼 있어서 여기 걸리는 값은 얼마야 지금? 여기도 표시 안 돼 있는데 문제집에. 2죠, 2. 2까지는 이렇게 가팔라지게 오는 거야 이렇게. 알겠어? 이렇게. 자, 됐죠? 다 필요 없고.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 와서 여기 2잖아. 2에서 이렇게 간다고. 응? 이 노란색 그래프가 얘 그래프 그린 거예요. 절대값을 해석을 하기 싫어서 그리기 싫어가지고 대충 해석하는 친구도 있는데 대충 해석하면 좀 찝찝하잖아. 그래서 극한 연속 나올 때 안 되면 이렇게 그리는 거야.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여기 1에서는 구멍이 뚫리니 어떠니 얘들아? 1의 자극한 봐봐. 1의 자극한 구멍 뚫려야 돼? 색칠돼야 돼? 색칠돼야 돼? 뚫려야 되죠 이거. 그죠? 뚫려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 색칠돼 있으니까. 자, 다 필요 없고 이제 됐어요. 요 모양을 보고서 이제 판단해보자고. 니은 불연속되는 건 몇 개 있어? 이 그래프에서 끊어지는 데는 마이너스 1에서, 1에서 끊겨지나 얘들아? 1에서 끊겨지죠? 나머지 안 끊겨지고. 그죠? 그치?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그럼 봐봐. 이런 거는, 이런 것도 맞죠? 얘는 너희들이 선생님이 얘기했던 원리, 끊어질 법한 데를 먼저 조사하라고 했는데 얘 끊어질 법한 데가 참 쉽지 않아요. 조사하기가. 그래서 아예 뭐 해버렸어 나는. 그려버렸지 이렇게. 그려버렸고 니네 이제 이런 것도 많이 해봐야 돼. 봐봐. 참고로 이런 그래프도 많이 나와요. 비슷한 모양으로 이렇게도 나올 수 있겠지 얘들아. 이렇게 생각을 해봐. 이거는 뭐야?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면 돼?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 다 0 나오죠. 그 다음에 위에 있을 때는 두 배 나오겠지. 그 다음에 만약에 이런 것도 본 적 있나? 이런 거? 이런 거 무슨 뜻이야?
이런 건 x축보다 위에 있을 때는 뭐 나와? Fx 나오죠? 맞지? X보다 밑에 있을 때는 0 나오지, 0. 반대로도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건 실제로 나왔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나왔으니까 이것도 막 반대로 해석하면 되잖아. X보다 밑에 있을 때는 2배 나오고, X보다 위에 있을 때는 0 나오겠지, 0. 어? 그래프 보고 해석할 줄 알아야 돼. 춥지, 그리고 이제. 춥죠?
진짜요?
지민이가 갔다 올래? 지민이? 지민이 갔다 와. 졸리니까. 자, 빨리. 어? 리모컨을 또 가지고 가셨네, 바로. 어? 여기 또 막 잊어버릴까봐 그러셨는데, 리모컨 좀 갖고 있으면 안 될까? 응? <clears throat> 노비를 좀 해야 돼. 자, 디귿 보세요, 디귿. 이거 지웁니다, 이제. 지우고, 어. 디귿, 디귿, 디귿. 바로 춥네, 날씨가. 그죠? 여름 같은 경우는 좀 그럴 텐데. 자, fx가 이렇게 나왔어요. Fx가 나왔고, f-x-a 나왔지? 예, 이렇게 나왔을 때. 자, 봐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는 상수가 a는 없다라고 했잖아. 없다. 그죠? 야, 일단 요것만 살펴봐. 이 말을 좀 길게 할 거야. 잘 들어야 돼, 이거. 어렵습니다, 이거 보니까. 꺼줘. 다 뒤에도 꺼주고. 야, 얘는 어디서 끊어져? X가 1이랑 마이너스 1에서 끊어지지. 얘 때문에 조사해야 될 건 x가 1이고 마이너스 1도 조사할 거야. 얘 때문에. 그죠? 일단 요 1바로 해가지고 조사를 했는데 이게 조사를 하더라도 문제가 얘 때문에 지금 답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더라고, 보니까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원리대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조금 어려운 설명이니까 잘 들어야 돼, 이거. 만약에 x가 1보다 큰데 갔어, 얘들아. x 1보다 큰데 갔으면 요거는 어떻게 돼? 요거는 f1보다 큰 거 나오고, 요거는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안에 있는 함수가 증가함수죠, 증가함수. 그러니까 그냥 쓸 거야, 이렇게. 1 빼기 a 쓴 다음에 플러스 쓸 거야. 만약에 x가 1보다 작은 데 갔어. 1보다 작은 데 갔으면은 얘는 똑같이 1보다 작은 데 쓰시고 얘도 1 빼기 a보다 작은 데 썼어. 그럼 이 값이랑 이 값이랑은 알 수 있죠. 보세요. 1보다 큰 건 얼마? 1이죠. 1보다 큰, 아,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1. 1보다 작은 건 얼마니? 1이죠. 서로 다른 값인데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요? 연속이 되는 이라고 했으니까 둘이 같아지면 좋겠지. 얘네들이 달라. 그럼 결국은 같으려면 요 녀석과 요 녀석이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0.
0으로 그것도, 그치? 같아야 되는 게 아니라 0으로 같아야지, 0으로, 그치? 마이너스 1 곱하기 0, 1 곱하기 0 해야지, 그래야지 같잖아. 그럼 얘가 0 되는 거 체크해보세요. F가 0 되는 값은, 함수값이 0 되는 값은 거기 3개 보이는데 x가, 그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2랑 또 0이랑 2죠, 2.
0, 2.
그럼 요 자리에 누가 들어가면, 요 자리에 얘, 얘, 얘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1-a 자리가 마이너스 2면 돼, 0이면 돼, 2면 돼. 그럼 이때 a는 얼마 처리돼? 이때 a는 마이너스, 3이면 되나? 3이면 돼, 1이면 돼, 마이너스, 얼마면 되니? 마이너스 1이면 되나? 이렇게? A 값이 얘면 돼, 얘면 돼, 얘면 되는 거야. 그러면 둘이 연속 만들어줄 수 있어요.
쌤, 0이 아니라 부호 반대로 나오면 어떡해요?
어디?
1-a 플러스랑 1-a 마이너스가 부호 반대면 어떡해요?
요거 둘이 부호가 반대로 나오는 거?
네.
요 둘의 부호는 상관은 없지 않아요? 왜? 마이너스로, 이렇게 나온 거?
아니요.
<clears throat> 그러면?
둘이 같아야 되니까.
둘이 같아야 되니까. 둘이 같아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1 찍고 얘는 1 찍었어. 그럼 얘는 0, 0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아니야?
네.
그럼 여기 0, 0 찍었는데 왜? 부호가 뭐 어디가 이상하게? 반대로 나왔다는 건 무슨 얘기야? 1 플러스 요거 나오잖아. 이렇게 나오고 요거 그대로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서 지금 0 찍히는데 여기 보이죠? 여기 마이너스 2 찍히고 이렇게 해서 0 찍히는 거 보이지? 또 오른쪽에서는 어디 찍히냐? 오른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여기 보이지 않아? 지금 이거 얘기한 건데 오른쪽에서 오든 왼쪽에서 오든 이 함수값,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다 0 되는 거 그거 지목하는 건데 왜? 어디 이상한 거 있어? 아니면 아니야?
아니요.
응. 그러면 A가 2값, 2값, 2값 같게 하면은 이 부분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져? 연속을 만들 수 있다고. 근데 잘 봐. 문제가 뭐가 생기냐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선 A가 3이면은 예를 들어서 A가 3이었다. 3이면은 여기 부분에서 어디 갔어? 이렇게 돼 있는 식에 X가 어디서 조사한 거지? 지금 내가 X가 1인 거 조사했지. 근데 A가 3인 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얘는 또 불연속이 나올 수 있어요. 자, 확인시켜 줄 테니까 보세요 한번. 자, X가 <clears throat> 이 문제가 여기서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답안지를 아마 보면은 이게 그 평가원에 나왔던 문제인데 이게 예전에 답지는요 그냥 이렇게 해요. 평가원은 답지가 없어요. 해설지가 없기 때문에 다 선생님들이 만드는 거거든. 학원 선생님들이 학교 선생님들이 만드는 건데 보시면은 반례를 그냥 바로 드러났어요. 답이 아니다거든. 아니다? 아니다니까 답이 반례를 드러났는데 한번 봐봐. 3일 때 여기다 요 조사해보자. X가 마이너스 1 조사해볼까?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랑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조사해볼게. <clears throat> 이렇게. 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얘가 어떻게 돼요? F 마이너스 1보다 큰 거구나. 큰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1 빼기 A에 큰 거 나오지, 이렇게. 그치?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야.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에 이렇게 나오더라고. 근데 A가 이미 몇으로 했어요? 내가 지금 A를 3이라고 가정을 했죠, 지금. 3이라고 했으면 여기다가 3 쓰면 얼마 나오니? 3 쓰면 마이너스 4 나오고, 여기 3 쓰면 마이너스 4 나오죠, 이렇게. 그죠? 그럼 보시면은 거기 그래프에서 얘 값과 얘 값은 이미 결정돼 있니? 마이너스보다 큰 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1보다 큰 것은 1 나오지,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것도 1 나오죠. 얘네 둘이는 같아. 그리고 마이너스 4보다 큰 거랑 마이너스 4보다 작은 거 봐봐. 얘네 둘이는 같은 거 보여? 값은 얼마인지 뭐 조사하라고만 할 수 있잖아. 요거 이해돼? 같은 거 둘이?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함수값 조사하러 가자고. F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1 집어넣고 F 마이너스 1 빼기 A인데 마이너스 1에서 색칠되어 있는 녀석이 얼마 나오니? 문제에서. 얘는 요거죠. <clears throat> 0 나오지, 0. 얘 0 나오는 거 보여? 그래서 얘가 뭘 갖든 간에? 얘 0 나오니 안 나오니? 봐봐. 마이너스 4는 니네 그림이 마이너스 4는 그 맨 위에다가 집어넣어봐. 맨 위에 함수식 나왔지? x 더하기 2. 뭔 얘기인지 이해돼? 여기 마이너스 4를 봐야 되잖아. 그래서 얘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2 나오죠. 얘도 마이너스 2 나오지. 그럼 계산 결과값은 얼마야? 둘이 곱한 것은 마이너스 2, 둘이 곱한 것은 마이너스 2, 우극한 값이 마이너스 2, 좌극한 값도 마이너스 2, 함수값은 0. 그럼 연속이야? 아니야 이거? 연속 아니에요 이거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논리가 뭐가 틀렸냐면은 A가 3이면은 여기서는 연속이 될 수 있는데 다른 곳으로 가봤더니만 다른 곳에서 불연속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디귿 봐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는 걸 찾으려는데 지금 불연속 되는 거니까 A가 3이면 불연속 되는 데가 생겨버리지. 그죠? 그럼 이 명제에 반례로서는 적합해 부적합해 이거는? 이게 맞는지 틀린지 모르잖아. 맞다라고 나오죠. 맞다. 불연속되는 데가 있지 지금. 근데 디귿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여기서 좀 어려운 게 <clears throat> 안 되는 쪽을 좀 생각해봐요. 안 되는 쪽. 안 되는 쪽을 생각을 해봐가지고 A가 3이면은 이렇게 불연속되는 데가 생겨버리는데요. 그럼 또 혹시라도 불연속되게 안 생기게끔.